네. 자, 먼저 숙제 펴보세요. workbook입니다. workbook 1, 2페이지 피세요. 자, workbook 2페이지 보면은 1번부터 볼게요. 우리가 1번을 보게 되면은 want 다음에 목적어, you 다음에 목적격 보어라고 해요. 네, want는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번에는 답은요, 보어. 네, 목을 정확하게 하면 목적격 보어. 2번은요. 자, 영화가 끝나는데 몇 시에 끝나요? 9시에 끝난대요. 얘는 뭐죠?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죠.
온,
수식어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부사어에 해당돼요. 수식어인데 보기에는 지금 땅이 없으니까 수식어라고 가로치고 부사어라고 적으세요. 3번은요. 동사 뒤에 왔죠. 뭐뭐를 원하다. 목적어입니다. 4번은요. 이거는 뭐 동사죠. 너무 쉽고요. 5번은 네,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6번은 뭐죠? 동사입니다. broke out 적으세요. 발발하다. 전쟁 같은 게 발발했다는 뜻이야.
주, 주,
7번은 뭐죠? 주어. 괄호치 동명사라고 적으세요.
리버.
8번은요. 문장 맨 앞에 부사어가 왔죠. 이 수식어입니다. 부사어는 수식어니까 적으세요. 수식어라고 적고 괄호치고 부사라고 적는데요. 이 부사는 지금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 이렇게 적어요. 문장 맨 앞에 오고 쉼표하면 이 fortunately 다행스럽게도 이게 뭘 수식하느냐 하면 뒤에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예요. 지금 9번 볼게요. 이거 뭡니까? believe 다음에 목적어예요. 적으세요. 목적어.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that은 생략이 가능해요. 동사 뒤에 이렇게 that절로 이렇게 쭉 이어지잖아요. 목적어가 뭐뭐를 믿다. 요럴 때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10번이에요. 10번은 뭐다? 지금 be동사 뒤에 왔죠.
네.
be동사 뒤에 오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주격 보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B를 건너갑니다. 자, 여기서 그는 미소를 지으면서 앉아 있었대요. 근데 미소 짓고 있는 이 지금 은찬아 뭘 수식하고 있어? 뭘 보충해주고 있어?
말,
냄새 아니죠? 미소 짓고 있는 건 누구죠 지금?
말, 남자.
예, 그예요. He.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보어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주격 보어라고 할 수 있어요. 2번 같은 경우는요. 나는 뭐뭐를 좋아하는데 like to. 뭐를 좋아해? 뒤에 목적어죠. 예, like의 목적어로 to 부정사가 쓴 거야. 3번 같은 경우는 자, 우리 잘 기억해도 우리가 이제 보어 할 때 이 동사 세 가지가 오면 무조건 보어야. 첫 번째 be동사. Be동사. 두 번째 become 있지? 뭐뭐시 되다. become 뭐뭐시 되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감각동사.
감각동사 뭐 있어? 지원아? 보이다가 뭐지?
감각동사요.
보이다? 보이다 뭐 있어? 보이다.
보이다, see, look,
아니, 그건 보다야. Look, 그렇지. 들리다 뭐 있어?
듣다, see, 보다.
아니, 그러니까 see는 너 이거 지각동사랑 헷갈리면 안 돼. 지각동사는 이건 오형식으로 이거 주어 다음에 이거 보다 see, 듣다 hear, 그 다음에 뭐 냄새 맡다 smell 같은 거고 feel 이런 게 지각동사인데 이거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거나 아니면 ing 쓰는 이건 지각동사고 내가 지금 묻고 있는 건 감각동사. 감각동사는 바로 뒤에 보어가 오거든. 얘네들 뒤에는 반드시 보어가 오게 돼 있어. 형용사, 얘 특히 형용사. 들리다가 사운드지. 감각동사랑 지각동사랑 헷갈리면 안 돼. 감각동사 보이다, 들리다, smell, taste는 공통이고 feel도 공통이야. 근데 어쨌든 얘 느껴지다. 얘는 뒤에는 반드시 보어가 온다고. 뒤에 얘네들 세 가지 부류. 얘네들은 이형식 동사라고 해. be동사하고 become하고 감각동사는 이형식 동사라고 해서 뒤에 반드시 보어가 오게 돼 있고 특히 그 중에서도 감각동사는 뒤에 형용사가 오게 돼 있어. 근데 너가 말하는 지각동사 see라든지 hear 같은 경우는 오형식이야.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가 오는 오형식이라고. 얘는 동사 원형이거나 ing가 목적격 보어로 온다고. 자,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어디 갔지? 3번에는 보어다 C라고 적어. 보어는 C라고 적는 거. 4번에는 be동사 be지 보어야 C라고 적어. 그 다음에 5번은 자, 이거 뭐야? B가 그는 나에게 간접 목적어로 적어. 간접 목적어를 줄인 영어로 적으면 IO라고 해. Indirect IO. 그 다음에 뭐를 수영하는 방법을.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야. 원래 이제 거기는 목적어밖에 없으니까 OO라고 적으면 돼. 나에게 수영하는 법을, 수영하는 법을 이렇게 썼잖아. 근데 원래 이제 이게 뭐뭐에게가 먼저 오면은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야. 간접. 그리고 뭐뭐을 이렇게 나오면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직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요거를 위치를 바꿀 수도 있거든. 요거를 이게 몇 형식이냐면 이렇게 뭐뭐에게 뭐 영어로 치자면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IO고 직접 목적어는 DO야, DO. IO, DO. 근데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위치를 바꿀 수도 있어. 수영하는 법을 이게 앞으로 오고 법을 직접 목적어 앞으로 오고 나에게가 뒤로 오잖아. 그럴 때는 뭐 쓰냐? 가운데 to 써주면 돼. To. To. 이렇게 바꾸잖아. 바꾸는 걸 삼형식이라고 해.
이런 식으로 얘는 사형식, 얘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는 거를 우리가 사형식이라고 하고, 위치를 바꿔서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뭐뭐 하는 것을, 뭐뭐에게 있지, 뭐뭐에게 요거 뒤로 오는 간접 목적어 뒤로 오잖아. 요런 걸 삼형식이라고 하는데 가운데 to 써주면 돼. 근데 우리가 for 써주는 경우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buy하고 make하고 get. 이 buy, make, get. 이 시험에는 과거로 잘 나니까 bought, buy의 과거형 bought, made. 자, 얘네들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오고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갈 때는 to를 안 적고 그냥 for를 적어. 요거만 외우면 돼. 요거만 딱 외우면 끝이야. buy, make, get. 요렇게 올 이 세 가지만 오면 아, 이거는 누구누구에게 할 때 to가 아니라 for를 적는구나. 그것만 기억하면 된다는 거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넘어가서 자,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서 5번은 나에게는 간접 목적어, how to swim은 직접 목적어인데 5라고 적으면 돼. 5, 6번 봐봐. 6번도 마찬가지야. 나에게 아름다운 꽃들을 했어. 나에게가 뭐야? 간접 목적어. 아름다운 꽃들이 뭐야? 직접 목적어. 그냥 O라고 적으면 되지. 왜냐면 IO, DO란 표시가 없이 그냥 O, 목적어는 O만 표시하라고 했으니까 둘 다 목적어라는 거야. 7번 같은 경우는 I think 다음에 나는 that 이하를 생각한대. 그러면 이 that 이하가 뭐야? 목적어야. 전체가 이 동사 뒤에 이 that절 전체가 목적어고 요럴 때 that은 생략이 가능해. 자, 그다음 8번이야. 자, 이거 뭘까? 세상을 더 나은 장소로 만든대. 세상을이 목적어고 더 나은 장소가 뭐야? 목적격 보어야. 목적어 뒤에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을 목적격 보어라고 해. 그래서 이게 O, 그 다음에 얘는 C. The world가 O, 목적어 a better place가 C야. 그 다음에 9번은 자, 나에게 뭐라고 말했어? 물을 마시라고. 이게 뭐야? 자, 우리가 봐봐. 이거는 우리가 보면 우리가 이제 목적어 뒤에 있잖아. 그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쓰는 애들이 있어. 이거 좀 알아둬야 돼. 어느 동사들이 to부정사 쓰는지 알아둬야 되는데 말하다 tell 있지? tell. 과거는 told지. 이 문제 있는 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order. 명령하다 있지? 명령하다 order. 그 다음에 허락하다 allow 있어. 허락하다 allow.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일으키다 cause가 있어. cause 하면 일으키다인데 뭐뭐를 일으키다. 얘는 허락하다. 이런 동사들은 또 하나 더 expect 기대하다. 시험 잘하는 동사들이지 전부 다. 기대하다, 예상하다. 얘네들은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로서 뭐가 오게 돼 있냐 하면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를 쓰게 돼 있어. To 부정사.
자, 그래서 얘가 바로 목적격 보어야. 이렇게 기억을 해두면 돼. 그래서 지금 여기서 쓰이는 지금 told 뒤에 지금 우리 거기 몇 번이지? 아, 거기 9번. 9번에 me는 목적어라고 적고 보어라고 적고 <clears throat> to drink more water는 <clears throat> C. 정확하게 얘기하면 OC지. 목적격 보어니까 C라고 적습니다. 10번은 help인데 이게 help가 또 되게 잘 나와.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적거나 아니면 to 부정사를 적어. 되게 잘 나와. 이거 help도 꼭 기억해둬. help는 우리가 <clears throat> 어떻게 적냐? help는 있잖아. 이거 봐봐. help는 목적어 뒤에 <clears throat> 목적격 보어로 뭐를 적냐 하면 얘는 동사 원형을 적거나 아니면 to 부정사를 적어. to 동사 원형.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거 이거 하는 것을 돕다가 돼. 얘가 이거 이거 하는 것을 돕다.
돕다.
그래서 두 개 올 수 있다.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거나 to 동사 원형 기억을 해야 돼. 자, 괜찮아. 그거 가지고 있어. 아직 집중해. 다 필기해서 지금 너 책에 넘어가자.
네.
자, 그다음 넘어가서 문장의 형식인데, 자, 우리 3페이지 봐봐. 3페이지 보면 우리 문장의 형식 1번 볼게. 그 소년은 웃었대.
웃었다.
주어 동사네. 1형식이야. 주어 동사만 있으면 1형식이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he 주어지, told 동사지, me 목적어지, to get up은 목적격 보어지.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5형식. 그는 나에게 일어나라고 말했다. 3번은 마리아 주어지, became 뭐뭐시 되다. 이형 이거 동사고.
삼형식.
아니지. 아까 선생님이 또 적어줬잖아. become이나 be동사나 감각동사는 이형식이라고.
어,
이형식. be동사하고 become하고 감각동사는 이형식이다. 그래서 뒤에 a doctor로 얘는 보어야, 보어.
괜찮, 해석해봐.
마리아가 뭐가 됐어?
닥터.
닥터가 되었다. 이형식이야. 그 다음에 4번 봐봐. 감각동사네. 감각동사는 당연히 이형식이지. You 주어, look 감각동사, beautiful. 자, 요거 기억해둬. look이라는 게 감각동사 뒤에는 무조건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적어야 돼. beautifully라고 부사로 적으면 안 된다. 밑줄 그어놔. 감각동사 뒤는 형용사 온다. 가끔 우리가 실수할 때가 있어. 해석을 해보면 아름답게 보여? 그러면 부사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감각동사 뒤는 항상 형용사 잊지 말고. Today는 수식어, 부사니까 수식어고. 그다음 5번에 제임스 주어고 sent 동사고 너에게 간접 목적어.
그럼 4번은
어?
사형식이에요.
이거는 2형식. 감각동사나 아까 3번, 4번 become이나 look이나 be동사 있는 건 다 2형식이야.
네, 이상입니다.
5번 같은 경우는 자, 너에게 간접 목적어 있고 이메일을 직접 목적어 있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있으면 아까 선생님 뭐라고 했어? 4형식.
사형식.
너에게 이메일을 보냈다. 그 다음에 6번에 보면 나는 버스를 탔대. 뭐 하기 위해서? 학교 가기 위해서.
학교 가기 위해서.
이 뒤에는 뭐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부사어라고 해. 부사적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라고 하고 남는 거는 다 이거 부사나 형용사 이런 거 다 수식어고 남는 거는 그냥 주어, take, 목적어, 버스.
형용사.
삼형식이야.
오.
주어, 동사, 목적어 있으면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입니다.
학교 가기 위해서는 그냥 부사 역할이야. 뭐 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이제 7번은 나의 엄마는 주어, let 동사지, me가 목적어. 그 다음에 사역 동사인데 사역 동사 뒤에는 자, 지영아, 사역 동사 make하고 have하고 let 사역 동사 뒤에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로 뭐가 와?
동사원형.
동사 원형 와. 자, 그래서 뭐가 왔냐면 목적격 보어로 플레이가 왔어. 자, 기억해둬. 5형식이야. 5형식. 7번은 5형식. 그 다음 8번은 자, 나의 딸은 노래를 부르는데 뭐처럼 보냐? Angel처럼, 천사처럼 부르. 그럼 뭐 남는 게 뭐뭐처럼 이런 거 붙는 거는 다 부사야. 수식어라고. 신경 쓸 필요 없어. 남는 거는 주어 동사. 1형식이야. 뭐뭐처럼 어디 위에서 뭐 이런 거 전치사 이런 거 다 수식어다. 그 다음에 그 9번 같은 경우는 아빠는 동사 간접 목적어 나에게 뭐뭇을 크리스마스 선물을 직접 목적 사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사.
사형식이고 10번은 나의 남동생은 주어 does 동사 뭐를 목적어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는 거 삼형식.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B를 보면은 자, 너무 중요한 거 나왔다. 이거 되게 좀 중요한 거 꼭 기억해야 되는데 뭐냐면 stay인데 stay를 꼭 기억을 너네들이 해야 돼. 자, 봐봐.
여전히.
이 stay가 어떤 상태로 이게 뭐, 머무르다, 남아있다라는 뜻이거든. 머무르다, 남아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까 선생님이 이형식 동사 해가지고 기억해야 할 게 첫 번째 be동사가 있다라고 했었고 두 번째 become이 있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감각동사 있다고 했는데 이 중에 하나가 더 있어.
네.
그게 뭐가 있냐면 이형식 동사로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stay 하고 remain이 있어. 이거 꼭 기억해야 돼. 되게 중요. 시험 잘 나. Remain, stay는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다, 머무르다. 뭐뭐한 상태로 머무르다, 남아있다.
어, 어,
얘도 비슷한 뜻이야. remain도 어떠어떠한 상태로 남아있다. 어떠어떠한 상태로 남아있다. 있다.
뭐 이런 뜻이야. 근데 이게 뒤에 반드시 뭐가 오게 돼 있냐면 보어가 오게 돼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 형용사가 반드시 와. 보어 자리라서 이 이형식 동사는 뒤에 반드시 그러니까 이형식 동사라는 게 주어하고 동사하고 보어가 오게 되는 이형식인데 이 동사들 뒤에 be동사나 become이나 감각동사, 특히 얘네 감각동사하고 달라는 거 시험에 이 stay하고 remain you, 뭐뭐한 상태로 머무르다 남아있다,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다. 이 뒤에는 무조건 형용사가 오는 거 기억해야 돼. 이게 시험 잘 나는 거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stay 뒤에 형용사, remain 뒤에 형용사, 감각동사 look이나 sound 뒤에 형용사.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그러면서 마찬가지야. 그는 차분한, calm, 차분한 상태로 계세 있으세요 라고 할 때는 여기서 stay calm이야. 그 다음에 2번은 나에게 지도를 보여주었대. me라고 적어야 돼. 이게 간접 목적어가 앞에 있을 때는 to를 쓰지를 않아. 은찬한테 집중해. 자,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갔을 때 to me를 쓰는 거지 앞에 있을 때는 우리가 to me라고 안 적어. 3번을 보게 되면 there is나 there are 있잖아. 요거는 뒤에 오는 말이 주어야.
Is.
그렇지. 뒤에 a girl 단수가 와서 is. 4번 같은 경우는 이제 like가 좋아하다인데 그 뒤에 뭐를 목적어로 와야겠지. 목적어 쓰려면 동명사 와야지. playing. 목적어는 동명사가 되겠지. To play 되는데 없으니까. 엄마는 사줬대, 스커트를 나에게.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 buy나 make나 get은 나에게 간접 목적어가 뒤로 올 때는 of를 아 for를 쓴다고 했어. for.
For.
Buy나 make나 get은 나에게 간접 목적어가 뒤에 올 때는 for를 적는다. for me다. 그다음 6번 같은 경우는 look이야. 뭐 적어야 돼? 은찬아, 뭐 적어야 돼? 감각동사다. 뭐 적어야 돼? look 다음에
B.
happy 형용사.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그 다음에 이거 7번이 좀 중요한데 7번이 약간 고등학교성 문제라 보면 돼. 왜 그러냐면 consider를 이렇게 적어. consider는 어떻게 적냐면 이 consider이 약간 고등학교식 문제인데 consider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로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뜻이 뭐냐? 뭐뭐를 이 목적어를 뭐뭐뭐 하게 여기다 간주하다. 뭐뭐로 여기다 간주하다.
여기다 한줄.
그래서 이 뒤에 오는 자리가 지금 뭐냐면 consider는 목적격 보어 자리야. 따라서 부사는 보어 자리는 절대 부사는 쓸 수가 없어. 보어 자리. 주격 보어든 목적격 보어든. 따라서 여기서는 지금 아름답게 그 마을을 여긴데 따라서 여기서는 beautiful 기억을 해야 돼. 형용사를 적어야 돼. 보어 자리라서. 그 다음에 8번 봐봐. 여기 enter 적어야 돼. 교실 안으로 들어가다 할 때 enter이야. Went는 뒤에 to를 써야 돼. Went to 어디로 가다 할 때 went to the classroom이고 자, 여기서 하나 설명 좀 해줄게. 봐봐. 여기서 우리가 어디 어디에 갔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우리가 이제 가다, 갔어 할 때는 당연히 went 다음에 to를 써야 되겠지. 어디 어디에 갔다. 근데 enter 같은 경우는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잖아. 교실 안으로 들어가다. 그런데 기억할 게 뭐냐면 얘는 우리가 알아도 동사에는 타동사가 있고 자동사라는 게 있는데 타동사는 뒤에 전치사 없이 바로 목적어를 바로 써야 돼. 예를 들어서 나는 피자를 좋아해 라고 할 때 I like 뭐 in 또는 뭐 about 뭐 of 이런 거 쓰냐?
아니.
안 적어. 그냥 바로 the pizza를 바로 그냥 난 피자를 좋아해야지. 동사 뒤에 목적어를 바로 쓰지 전치사를 안 이게 타동사란 말이야. enter도 마찬가지야. enter는 타동사라서 into라든 이런 거 안 적고 바로 목적어를 적게 돼 있어. 그래서 기억해도 타동사는 전치사 없이 바로 목적어를 쓴다. 근데 왜 8번 쓰면 왜 문제를 냈습니까? 예, 착각하기 쉬워. enter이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 하면 into를 써야 할 것 같아. enter into인데 타동사라서 그냥 안 쓰고 바로 쓰는 거야. 그다음 9번인데 let이 사역 동사야. 사역 동사가 let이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 finish 동사 원형을 적어야 됐고 10번 같은 경우는 rise가 뭐냐면 잘 봐.
뜨다.
뜨다야. 어, 그래. 뜨다인데 봐봐. 여기서 이제 rise를 우리가 변화형이 rise, rose, risen이잖아. 근데 얘는 자동사야. 뜨다야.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아. 근데 타동사로 raise가 있어. raise, raised, raised 같은 경우는 들어 올리다. 뭐뭐를 들어 올리다. 얘는 타동사야. 그러면 해가 뜨다 할 때는 목적어가 필요 없잖아. 주어가 뜨는 거니까. 그러니까 rise라고 적어야 돼. 그래서 sunrise가 맞다. 해가 뭘 들어 올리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sunrise가 맞다. 자동사로. 자, 넘어갈게. 자, 그러면 지다 은찬아. 지다 형아가 set이야, set. S-E-T. 해가 지다는 set. S-E-T. The sun set. 해가 지다. 넘어가서 4번이다.
4페이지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단어의 덩어리를 구와 절이라고 하는데 그 단어의 덩어리 속에 주어와 동사가 있으면 절, 주어와 동사가 없으면 구라고 하는 거야. 있으면 절, 없으면 구. 봐봐. 1번 보면 없지, 구야. 2번 봐봐. 없지, 구야. 3번 봐봐.
있어요.
I하고 drank 주어 동사 있지, 절이야.
있어요.
4번 보면은 구야. 5번은 I don't 절.
절, 구,
6번은 구. 7번은 it stop 주어 동사 있지, 절.
절, 구, 절, 절,
8번은 구. 9번은 절. 10번은 절. 자, B에 건너갈게. B의 1번을 보면은 이게 너무 중요한 거야.
맹장부.
왜냐하면 비동사 뒤에 잘 들어. 자, 이거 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아니,
자, 봐봐. 지금 비동사 뒤에 왜 이게 시험 잘 나냐 하면 뜻이 두 가지 해석이 돼. 첫 번째는 해석이 뭐뭐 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진행형이라고. 현재 진행형. 요렇게 해석이 될 때 이 ing는 현재 분사야. 그때는 분사라고 해. 근데 두 번째 해석을 해보니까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이 돼. 이때는 우리가 이 ing는 현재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다라고 해. 뭐뭐 하는 것이다. 자, 여기 시험 잘 나거든. 자, 그럼 봐봐. 요거는 해석을 해보면 1번 내 취미는 테니스를 치는 중이다냐, 테니스를 치는 것이다냐? 내 것이다.
테니스를 치는 것.
동명사. 요거는 동명사라고 적어. 동명사라고 적으면 되겠다. 요거는 근데 현재 분사는 뭐예요? 그런데 현재 분사는 형용사야. 현재 분사 만약에 뭐뭐 하는 중이다 진행형으로 해석이 되면 그거는 형용사로 보면 되고, 이처럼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이 되면 이건 동명사고 그건 명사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 2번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냐면 나의 조부모들은 제주도에 사시네. 그럼 이거는 그냥 부사라고 보면 돼. 어디 어디에서 산다, 이런 장소나 이런 것들은 부사. 있으나 없으나 애들. 3번 보면은 나는 그를 좋아하는데 뭐 때문에? 그가 친절하게. 이거 뭐야? 부사절이야, 부사절. 근데 우리 저번에 시험 봤지? 앞에 I like him이라는 주절과 뒤에 부사절이 왔는데 부사절이 주절 앞으로 가잖아? 쉼표 쓰면 돼. Because절이 좀 부사절인데 주절 I like him 앞으로 가면은 쉼표 쓰고 I like him 주절 써주면 된다. 뒤에 오면 쉼표 안 보죠. 부사절이야. 4번 보면은 나는 생각하는데 뭐를? 얘가 창문을 깼다고. 이건 뭐냐면 동사의 목적어로 온 거야. 목적어로 오면 명사절이야. 명사.
그 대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That, I think that인데 that이 생략이 돼서 목적어로 쓴 건데 명사절이야. 목적어는 명사야. 5번 같은 경우는 비동사 뒤에 왔지? 보어야. 보어는 뭐야? 명사야. 그래서 너네들이 선생님 명사가 뭘 다 명사라고 하냐는데 봐봐. 문장에서 이게 주어 자리에 오거나 목적어 자리에 오거나 보어 자리에 오면 전부 다 명사라고, 명사의 역할이야. 명사. 명사라고 합니다. 이 문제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비동사 뒤에 오는 게 보어지. 동사 think나 believe 뒤에 오는 걸 목적어지. 이렇게 다 명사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명사라고 적어도 돼. 절도 명사 이름 붙이기를 명사절이다라고 하는 거야. 명사절. 자, 그 다음에 6번 같은 경우는 분사구문이네. 오늘 몸이 좋지 않아서 분사구 ing 왔잖아. 분사구문인데 나는 병원에 갔대. 이렇게 분사구문 같은 경우는 원래 접속사, 주어, 동사로 바꿔 쓸 수 있어. 절로. 부사절이야, 원래. 정확하게 얘기하면 분사구문 ing 있는 분사구문은 접속사, 주어, 동사 써가지고 부사절로 쓰는 거거든. 부사라고 적으면 돼요. 그래서 원래 분사구문도 부사니까. 7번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거 뭐야? 이거 관계 대명사인데, 자, 우리가 보면 이 that은 자, 지영아, 이 앞에 country를 수식하는 이 that은 <clears throat> 무슨 격 관계 대명사야? 주격이야, 목적격이야?
목적격.
목적격이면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주격이요.
이건 주격 관계 대명사야. 지아, 왜 그랬어? 이건 뒤에 지금 country 다음에 that 다음에 지금 주어가 없네.
장난.
주격 관계 대명사. 그건 잘 들어. 관계 대명사절이나 관계 부사절은 형용사 역할을 해. 꼭 기억해둬야 돼.
그
아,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게 관계 대명사절이다. 형용사 역할을 한다. 잊지 마라. 8번 같은 경우는 자, in the picture. 어떤 애들은 전치사구요. 무조건 부사라고 그러는데 아니야. 뭐를 수식하는지를 봐야 돼. 그 사진 속에 있는 그 아이. 사진 속에 있는 그 아이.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고. 이거 형용사구야. 수식하는 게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형용사 구라고 보면 돼. 9번 같은 경우 뭐냐면 이거 그거야. 창문 닫아라. 뭐 하기 전에? 네가 떠나기 전에. 부사절이야. 부사절. 부사절. <clears throat> 10번은 뭐냐면 이거 관계 대명사지. 자, 그럼 물어보자. 은찬아, 선생님 언제 whose 쓴다고 했어? 언제 소유격 관계 대명사 무조건 1순위로 이거 쓰면 소유격 관계 대명사 whose 쓰라고 했는데 기억나? 언제 소유격 관계 대명사 whose 쓰라고 했어?
수식어요.
어?
언제 whose를 쓰라고 했어? 관계대명사 whose 쓰라고 한 거 언제?
수식.
수식? 아니, 물론 명사 앞에 선행사 이렇게 선행사 수식하는데 지원아, 소유격 관계 대명사 whose는 언제 쓰라고 했어?
네. whose요.
저번에 앞에 선생님이 이러이러할 때 whose를 쓴다.
소년이 소년의 꿈.
소년이. 그렇지. 의자를 넣었을 때, 잘 들어. 자, 말이 되면 잘 들어봐.
말이 되면.
우리가 관계 대명사절은 다 형용사절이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그건 알겠는데, 형용사절인 건 알겠는데, boy가 왔고 dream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빈칸이 있어. 그러면 여기에 지금 명사가 왔잖아. 여기는 어떤 명사가 있잖아. 근데 관계 대명사를 써야 할 것 같아. 근데 의자를 넣어봤더니 소년의 꿈 말이 되면 앞에가 사람이든 사물이든 따지지 말고 무조건 답은 whose라고 소유격 관계 대명사를 쓰라고 했잖아. 무조건. 의자를 넣어서 말이 되면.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당연히 이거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이야. 관계 대명사절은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형용사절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일단 할게. 너네들 이거 진도도 나가야 되니까 숙제. 내일 선생님 안 오는 대신에 잘 들어. 5페이지부터 숙제야. 5페이지부터 어디까지 숙제냐면 5페이지부터 9페이지까지야. 자, 적어놓을게. 5페이지부터 9페이지, workbook 5페이지부터 9페이지까지.
어서서.
진도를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서.
끝났는데요.
야, 지금 20분에 끝나는 게 아니라, 아, 10분 남았네.
네?
네, 15분에 끝나요.
15분에 끝나는데요.
아, 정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숙제 단어, 틀린 거 검사하고 가.
어디 할 거예요?
아, 그거, 다음 시간에 해도 돼. 야, 이거 workbook 안